영양소가 풍부한 감자. 감자가 사과보다 비타민C가 5배 정도 더 많습니다. 감자를 이용하여 감자 샐러드 같이 만들어 보시죠.
강원도에선 하진날은 감자 캐먹는 날, 감자전이나 감자떡을 만들어 먹기도 했는데 감자는 익혀도 비타민이 쉽게 파괴되지 않아 더 좋다. 감자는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째 활용. 잘 익을 수 있도록 자른 후 물이 담긴 냄비에 약간의 소금을 넣고 삶아준다. 그 사이 샐러리 등 여러 부재료를 손질하자.
모든 야채나 과일이나 똑같이 껍질에 더 영양분이 많거든요. 이렇게 햇감자일 경우는 감자 껍질을 깨끗이 씻으신 후에 껍질째 사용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감자 샐러드에 함께할 모든 재료는 식감이 튀지 않게 송송송이 기본. 피클도 송송, 파프리카도 송송 썰기, 그리고 양파까지 썰어두면 칼질은 마무리된다.
오늘 감자 샐러드에 양파가 많이 들어가는데 요즘은 양파가 햇양파여서 많이 맵지 않거든요. 햇양파가 아닌 경우나 아이들이 있는 가정은 한번 헹궈서 사용하시면 양파의 매운맛이 빠집니다.
충분히 익혀낸 감자는 건져내고 식히면서 동시에 물기를 빼주자. 그리고 달걀도 삶아서 껍데기를 까준다. 이어서 달걀 으깨기, 그리고 플레인 요구르트 더하기. 거기에 머스타드, 설탕, 소금 등 각종 소스 재료를 더하고 준비해둔 채소들을 넣자.
칼로리 낮은 것을 원하실 때는 플레인 요구르트만 넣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에 감자까지 함께하기. 재료와 잘 섞이도록 하고 샐러드는 냉장고에 넣어서 차게 즐기자.
날씨가 더운데 감자 샐러드 넉넉하게 해 드시고 이틀 3일 드셔도 되고요. 질리실 때는 감자를 으깨서 샌드위치로 빵 사이에 넣어서 드시면 훨씬 맛있습니다.
감자는 거의 모든 영양소를 함유. 감자를 즐겨 먹으면 영양결핍에 걸리지 않는다고 하는데 미국의 국제암센터에선 암 예방 음식 중 하나로 감자를 꼽았다.